안녕하세요. 현명한 중고차 김영현입니다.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 아반떼 차량이에요. 자, 흰색 바디에 주행거리가 칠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, 이제 연식은 오래됐지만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성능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, 어, 이십 대 초중반이 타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, 오늘 손님이 좀 특별하신 고객님이라서 이렇게 좀 영상을 하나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고객님은 어, 저랑 통화하신 지 한 육 개월 정도가 되신 것 같아요. 이제 저희 영상을 구독을 해주시고 육 개월 동안 저랑 통화를 하시면서 어, 할부 승인이 계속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저랑 끊임없이 연락을 하셨어요. 좀 이제 차가 굉장히 필요하신 상황이셨고, 이십 대 중반에 이제 뭐 사회생활을 이제 초년생이신데 출퇴근하시면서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차량이 꼭 필요하신 상황이셨는데 할부가 지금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서 제가 너무 딱하고 동생 같은 마음에 제가 매입해서 가지고 있던 요 아반떼 차량을 어, 남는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육 개월 동안 관리하면서 신용이 좋아져서 할부가 나온 건 아니에요. 우리 고객님이 육 개월 동안 일을 하면서 따로 여유 자금을 모아서 지금 현금으로 구입을 하시는 상황이시고요. 어, 매도비랑 차량 대금, 이전비 다 포함해서 사백만 원에 이 차량을 제가 드리는 상황이고요. 어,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분들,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자님을 위한 특별 할인 이벤트로 아반떼 엠디 이천십일 년식 지디아이 탑 차량을 출고해드렸는데요. 아반떼 엠디 차량에서 최상위 트림인 탑 차량으로 십일 년식이지만 주행거리가 칠만 칠천 킬로미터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. 오늘 고객님은 육 개월 전에 전화를 주셨고 이십 대 중반의 사회초년생으로 차가 너무 필요하신 상황이셨는데 육 개월 동안 조금씩 돈을 모아서 현금으로 구입을 도와드렸고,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제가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상황에 맞게 특별 할인 이벤트로 시세보다 약 이백만 원 가까이 할인해서 출고를 해드렸습니다. 연식은 좀 있지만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필요한 옵션은 모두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매입해서 가지고 있는 차량에 한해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진짜 남김없이 모든 서비스를 해서 저렴하게 진짜 판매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자분들도 지금 상황처럼 좀 상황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